샬롬! 사랑하는 빛과소금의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며칠 있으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대림절 몇 번째 주일일까요? 맞아요. 네 번째 주일이에요. 코로나로 어렵고 힘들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기쁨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예배 율동 연습을 하면서 성탄의 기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율동을 할 때마다 예수님 생신을 축하드리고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기쁜 마음을 표현하고 있나요? 여러분, 팁을 알려줄까요? 성탄절 온라인 찬양대회 접수기간이 아직 남았어요. 찬양대회에 참가해서 성탄의 기쁨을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성경책 준비하고 기쁜 마음으로 예물도 준비해서 바르고 단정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해 예배해요. 그럼 찬양과 기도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기쁨으로 기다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렵고 힘든 상황이 이어지지만 구원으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을 잃지 않게 도와주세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성탄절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예배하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불러볼까요? Let's go!
하늘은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하나님 동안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하늘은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놓으셨네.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하나님 떠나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사랑 찬양하리라. 그 사랑 찬양하리라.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말라, 크고 좋은 소식 전하러 왔다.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희를 위해 구주 나셨네. 그리스도 구주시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너희는 가서 광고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너희는 가서 광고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라. 이것이 바로 너희들에게 표적이리라. 구주가 나셨다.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말라, 크고 좋은 소식 전하러 왔다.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희를 위해 구주 나셨네. 그리스도 구주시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너희는 가서 광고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너희는 가서 광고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라. 이것이 바로 너희들에게 표적이리라. 구주가 나셨다. 그리스도 구주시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너희는 가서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그리스도 구주시라. 너희는 가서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라. 이것이 바로 너희들에게 표적이리라. 구주가 나셨다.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사명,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전하는 것. 내가 심긴 자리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리. 내가 심긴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리. 내가 시킨 자리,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전하리.
다 같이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을 들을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11절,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소망이 샘솟기를 바래요. 그럼 다 찾은 줄 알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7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7별의 비밀과 또 7 금촛대라. 7별은 7교회의 사자요, 7 촛대는 7교회니라. 아멘. 그럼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et's go!
거룩한 교회를 꿈꾸게 하시는 말씀. 여러분, 퍼즐을 맞춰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퍼즐을 쉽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래요. 각자만의 비법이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생각하는 비법은 이렇게 완성된 그림을 보면서 퍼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완성된 모습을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요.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거룩한 교회의 완성된 모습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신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우리들의 왕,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당시 로마의 황제가 이 말을 듣고 크게 분노했어요. 아니, 내가 세상의 주인이자 왕이거늘 다른 사람을 세상의 왕과 주인이라고 말을 해? 화가 크게 난 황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혔어요. 그래서 요한을 밧모섬이라는 곳에 혼자서 살도록 했어요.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이처럼 로마 황제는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잡아들이고 감옥에 가두고 사자의 밥이 되게 하고 몹시 핍박을 했어요. 하나님은 밧모섬에 홀로 있는 요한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미래에 있을 일을 알려주셨어요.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들려주셨죠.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일곱 교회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였어요. 사도 요한은 성령의 감동이 되어 나팔 소리와 같은 큰 음성을 들었지요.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그 음성을 듣고 궁금했던 요한은 뒤돌아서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글쎄 일곱 개의 금촛대 사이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금촛대 사이에 서 계셨어요. 일곱 촛대는 바로 일곱 교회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온갖 박해와 핍박 속에서 힘들게 믿음을 지키고 있는 일곱 교회와 함께하고 계셨던 거예요. 일곱 교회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바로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영광스러운 왕, 심판의 주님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예수님께서는 일곱 교회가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거룩한 교회를 꿈꾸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초대교회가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의지하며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와도 함께 계세요. 예수님을 의지하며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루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음을 지켜서 거룩한 교회를 만드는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 친구들이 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오늘의 우리 교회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옛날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루는 거룩한 교회를 만들기를 바라셨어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교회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바래요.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아기 모습으로 오셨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영광의 왕이시며 다시 오실 심판의 주이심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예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항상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의 모든 형편을 살피고 계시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런 예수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성탄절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쑥쑥 자라나기를 바래요. 그럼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